샬롬, 반갑습니다. 주영광찬양TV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장에서 13절 말씀까지 읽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93장입니다. 찬송가 393장 오 신실하신 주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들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또 좋은 곳으로 또 바른 길로, 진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말씀에 집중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하셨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길 원하시는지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방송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과 또 앞으로 방송을 시청하실 모든 분들께도 동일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시작하는 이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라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예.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요한복음은 어떤 사람이 썼고 또 연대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핵심은 무엇인지 먼저 말씀드린 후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의 이 본서의 저자는 전통적으로 예수의 사랑하시던 제자인 사도 요한입니다. 그는 초대교회에서 뛰어난 지도자였지만 본서에서는 그의 이름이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실이 본서에 대한 요한의 저작권에 하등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저자는 유대인 생활을 잘 알고 있었는데 이 사실은 당시 일반인들의 메시아관에 대한 언급을 보아 잘 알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교부 이레니우스나 터툴리안과 같은 고대의 저술가들은 요한이 이 복음서를 기록했다고 말하고 있으며 그 외 모든 증거들도 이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이 기록된 연대는 교회사가 요세비우스에 따르면 본서의 저술 연대는 공관복음이 집필된 후라고 합니다. 사실 본서의 내용을 살펴보아도 요한복음은 이미 완성된 <clears throat> 세 권의 공관복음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기록한 것임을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공관복음은 앞전에 우리 그 말씀 누가복음 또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복음서를 공관복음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편 요한복음 18장 31절에서 33절, 37절, 38절의 내용을 담고 있는 파피루스가 필사되어 애굽에 흘러 들어가기까지는 상당한 기간이 경과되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고려해 볼 때 본서의 저작 연대는 공관복음이 완성된 AD 70년 후와 AD 100년 이전의 어느 기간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목적은 요한복음 20장 30절에서 31절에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곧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며 그를 믿음으로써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확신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따라서 본서에 기록된 모든 내용은 이러한 목적의식 하에서 기록된 것입니다. 이외에 부차적인 목적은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는 가현설을 논박하고 약속된 메시아를 거절함으로 또 다른 죄를 짓는 부당한 종교 조직인 유대주의를 폭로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주된 내용은 요한복음 20장 30절에서 31절에 기록된 대로 독자들에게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며 그를 믿음으로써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확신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본서에서 예수님은 나는 뭐이니라는 선언 형식을 취하고 있는데 이는 구약적 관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런 형식을 통해 당신을 제시하셨던 바 출애굽기 1장 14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신성을 표현하는 말이었던 것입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으로 구원을 이루십니다. 요한복음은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예수의 행적보다는 그 의미에 더 초점을 두며 예수 그리스도의 신적 권위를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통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핵심적인 내용은 말씀이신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먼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3절 말씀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요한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한 분임을 알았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다음과 같이 증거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요한은 예수님을 영원하신 하나님으로 보았습니다. 1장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요한은 예수께서 태초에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것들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알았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영원 전에 계셨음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영원히 계시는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요한은 이 예수를 우리에게 오셨고 그로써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다고 선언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요한은 예수님을 창조주로 보았습니다. 1장 2절 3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께서는 영원 전부터 계신 하나님으로서 창조의 사역에 동참하신 분이십니다. 그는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말씀으로 만물을 지으셨으며 예수께서 있으라고 명하면 그대로 되었습니다. 요한은 예수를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신비를 보았습니다. 요한은 때가 참에 그분이 역사 속에 함께 계실 분으로 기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 말씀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아멘. 갈라디아서 4장 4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때가 차서 하나님이 구약시대 때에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해 주실 메시아로 오실 것을 구약 성서에 다 기록되어 있죠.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을 전하게 하셨고 그 모든 기록된 내용들이 예수님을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차서 이제 약속하신 대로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세 번째로는 요한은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보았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1장 5절에서 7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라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아멘. 요한은 타락한 세상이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통해 새롭게 될 것임을 보았습니다. 생명을 잃어버린 세상은 생명을 창조하신 분의 뜻대로 순종할 때 구원을 얻게 됩니다. 구원은 빛 앞에 자신을 감추지 않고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예수께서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지만 알지 못하고 자신의 일에만 매여 있었습니다. 요한이 깨달은 예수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요 창조주요 구원주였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신앙을 소유해야 합니다. 요한은 이 빛에 대해 증거하는 자로 모든 사람을 자기로 인해 예수님을 믿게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깨달음이란 이치를 생각하던 끝에 환히 알게 됨을 뜻합니다. 기독교적 깨달음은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심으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요한복음 1장 11절에서 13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방금 읽은 11절에서 13절 말씀에 하나님이 자기 땅에 오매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의 뜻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태초 전부터 만물이 지어지기 전부터 계셨던 하나님이셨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음을 세례 요한이 증거하였고 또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하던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알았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또 하나님의 본체이심을 알고 많은 사람들을 물로 세례를 베풀고 요한 자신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하고 또 하나님께로 돌아오게끔 하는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었던 1장 12절 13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으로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또 경청하고 말씀을 보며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심을 너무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죽음 가운데서 허덕이며 갈 길을 몰랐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는 그런 방황하는 삶을 살았지만 이제는 확고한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이미 다 예비하셨고 준비하셨고 우리에게 오셔서 가르쳐 주셨고 알려주셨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를 우리가 지키고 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그 천국에서 영원히 죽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주시고 그 기쁨의 소망을 누리며 하나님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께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더 큰 믿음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전신갑주를 입도록 하나님, 성령 하나님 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563장입니다. 찬송가 563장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나눔 방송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만물 천지 창조하시기 이전부터 계셨던 분이시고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확실하게 알았으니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는 삶을 누리도록 합시다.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